합격의 열쇠는 결국 나를 기억하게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수천 명의 지원자들 중 아, 이 학생 누구였지? 라고 하면서 떠오르게 되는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. 특히 에세이는요, 읽는 사람이 와, 잊혀지지가 않네 할 만큼 임팩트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? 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. 읽고 나서 또 돌아와서 한 번 더 읽고 싶어야 돼요. 그럼 그걸 어떻게 쓰냐? 우선은 진정성이 기본이고요. 당연히 가식은 떨어내고요. 대신 솔직하면서 독창적인 에세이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. 내가 보는 관점은 다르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준다라는 거예요. 무엇을 내가 느꼈는지, 나만의 독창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표현할 건지가 가장 중요한 거고요. 이걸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변했고 무엇을 깨달았고 남들이 따라할 수 없는 그 통찰이 무엇인지를 끌어내야 되고 그걸 보여줘야 되고요. 입학사정관들은 에세이를 통해서 아, 이 지원자는 도대체 어떤 학생인가 라는 거를 알고 싶어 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의 관심사, 행동, 동기, 열정, 꿈, 이 모든 게 글에서 느껴져야 됩니다. 그런 글은 죽어도 수치로 환산할 수가 없고요. 어쩌면 내 미흡한 어떠한 나의 부분이 이거 하나 때문이라도 만족이 된다라는 거예요. 혹은 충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만큼 위대한 게 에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남들이 잊지 못할 그런 에세이를 쓰는 게 그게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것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